이번 주에 소개시켜 드릴 책은 하나님, 당신을 갈망합니다 라는 책입니다. 어, 책의 저자는 토미 테니 목사님이시고요. 십 년 정도 목회 사역을 하셨고, 어, 이십 년은 순회 사역을 하신 분입니다. 어, 저자가 이 책에서 말하기를 빵집에 갔는데 빵이 없으면 어떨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빵집에 갔는데 빵이 없으면 황당한 일이죠. 근데 교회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교회에 갔는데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고 거기 가보라고 가보라고 해서 갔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그런 교회가 있다는 거죠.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 더 이상 나는 성경시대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말, 우리 선배, 신앙의 선배의 시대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는 말, 그 말 듣기에 지쳤다. 나는 지금 현재 하나님의 임재를 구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들이 사실 많이 있죠. 뭐 재정적 이런 것도, 또 어떤 뭐 관계적인 것, 또 회복돼야 할 부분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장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건 바로 그분 하나님이십니다. 이 책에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되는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시적인 기름 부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속적인 임재를 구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베풀어 주시는 어떤 손, 지켜주시는 손이 아니고 하나님의 얼굴, 그 관계를 구하라는 것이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주제입니다. 그러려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요? 우리에게 갈급함이 필요합니다. 시편에 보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어, 팔레스타인 지방에 어, 이 짝짓기 철이 되면 숫 사슴이 그 암컷을 찾기 위해서 갈급해 합니다. 그래서 서로 뭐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기도 하는데, 또 이 짝짓기 철에 또 하나의 갈급함이 바로 목마름, 예, 물에 대한 갈급함이 또 동시에 온다고 합니다. 그 자기 짝을 찾기 위해서 갈급해 하다가 어느 순간이 지나면 물을 찾으려고 갈급해 합니다. 그 물을 찾으면 다행인데 못 찾으면 실제로 목말라서 죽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죽는, 어, 수사선들은 본능적으로 땅을 이렇게 앞발로 이렇게 파면서 그렇게 죽는다고 합니다. 이런 갈급함이, 이런 갈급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가기 위해서 두 번째로 필요할 것은 바로, 어, 내가 섬기는 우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 우상을 버려야 하고, 나의 죄악된 욕망을 내려놓아야 되고 내 자아가 죽어야 하나님의 임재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우리, 우리 책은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존처럼 하나님의 잠깐의 기름 부음, 뭐 방문하심에 만족하시면서 살겠습니까? 아니면 그분과의 이 진한 관계로 들어가시겠습니까? 더 깊은 관계가 분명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민생활이 빡빡하죠. 네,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 빡빡한 삶이라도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 공간, 그 시간을 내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오실 공간을 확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어, 하나님 정말 잠깐의 방문이 아니라, 잠깐의 기름 부음이 아니라 함께 하시기를, 거주하시기를 저는 원합니다. 어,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주일 예배 그 한순간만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시는 누구라도, 지나가다가 교회 문을 열고 오시는 누구라도 본당에 들어오자마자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정에 가득해서 누가 우리의 집을 방문하더라도 아, 너네 집에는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아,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누가 저를 만났을 때 아, 뭔가 다른 게 느껴진다. 저랑 얘기 나누면서 하나님이 계신 것 같다. 그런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 되시기 바라고, 그런 가정 이루시기 바라고, 그런 일터를 만드시기 바라고, 우리 다 함께 그런 벧엘교회 만들어 가시기를 기도합니다.